사실 컴백홈은 고향 자체가 이제 충청도라는 지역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. 그리고 영화계에는 이범수 배우가 충청도 사투리를 하는 코미디 영화는 무조건 흥행이다 라는 그런 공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충청도 사투리는 또 묘한 매력이 있는 게 한 단어로 다양한 감정을 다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또 맛을 제일 제대로 살리는 분이 이범수 씨인데 실례가 안 된다면 오늘 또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께 좀 인사를 충청도 사투리를 좀 부탁드려봐도 되겠습니까? 영화 뭐, 뭐 기대평도 좋고요.
충청도 사투리로요?
예. 짧게 아주 짧지만 강하게 좀 부탁드릴까요?
뭐, 뭐 늘 감사드리죠. 네, 뭐 이렇게 어, 어, 먼 걸음 하셨는데요. 뭐 그냥 뭐 변변치 않지만, 네, 좀 잘 봐주셔요. 네. 어, 여기까지인데요. 어, 어, 아니, 왜냐면 충청도는 다 드러내질 않아요.
설마요? 예.
어, 어.
아, 속마음을.
드러내질 않아요. 예. 어, 아, 그거.
예? 예?
아, 그거는 이제 그, 그 질문에 대한 답변.
예.
아, 제가 인사만 한 거고.
예.
그러니까 이제 같은 단어, 같은 대답인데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거.
예. 뜻이 있는 거예요?
예.
예.
방금 하신 것처럼 뭐, 이?
예.
이라는 게 있죠.
예.
그러니까 뭐,
식사하셨어요?
이, 긍정의 이죠.
긍정이요?
이,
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
이? 그죠?
<laughs> 아, 부정이.
<laughs> 부정이죠. 예, 부정이죠. 화가 안 났는데.
어, 갑... <laughs> 아니 갑자기.
근데, 근데 긍정도 해.
네.
다시 한번 해보세요.
네.
화가, 화가 났어.
화났어요?
이.
아, 아, 부정은?
근데 긍정한 거예요. 어. 이?
어, 이게 이로 다 되네요.
예.
기분이 좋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?
이?
<laughs> 아, 지금 마치 충청도 사투리 교실 지금 우리 이범수 강사님의 특강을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.
<laughs>
아유,
충청도는 공부를 해도 해도 잘 속을 모르겠어요.
알 수가 없죠.
네네네.
음, 근데 무조건 유만 붙인다고 충청도 사투리가 아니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죠?
제가 이번 기회에 꼭 오해를 풀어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, 충청도 하면 말이 되게 느리다고 생각하시잖아요.
말씀하시죠. 네?
빠른 사람은 무척 빨라요, 말. 예.
아, 그래요?
어, 그럼요. 얼마나 빠른 친구도 많은데요.
아, 지금 되게 빨라요.
<laughs> 아, 예.
<laughs>
충청도도 성격 급한 사람은 말이 빨라요.
아, 그 사람마다 케바케지 절대 충청도는 다 느리지 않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.